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껨쁘링치킨입니다. 오늘은 제가 뮤턴트 모드를 가져오긴보다는 그 creeper만 뮤턴트 모드를 한번 가져왔는데 완전한 뮤턴트 모드는 아니고 그게 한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그런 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어떤 건지 일단 보여주죠. 일단 어떤 건지 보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이거 어떻게 까면 영상 설명란에 넣어드리고 댓글에 댓글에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 모드를 깔면 여기 칼이 들어가서 여기에 뭐야 이거 무슨 스포너지? 좀비말 <clears throat> 스포너 때 <clears throat> 뮤턴트 모드를 하면 뮤턴트 creeper처럼 생긴 알이 두 개 있어요. 이 두 개는 한 개는 조그만 creeper가 나오고, 나는 여기 엔더맨 말고 creeper 소환하시면 이렇게 조그만 creeper가 나와요. 이거 원래 뮤턴트 creeper인데 왜 이게 나오냐 흔히 여기 이렇게 하는데, 여기 이거 화약을 들고 있으면 얘가 저말하고 뜨잖아요. 그러면서 이거 저말 우클릭하면 미안해. 그리고 이거 이렇게 에게 creeper에서 이거 딱 하면 electric creeper로 바뀌어요. 저마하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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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딱 하면 요렇게 이렇게 이제 뭐 돌연변이 creeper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꼭 요렇게 안 해도 되고, 여기 이렇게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엔더맨이라 적혀 있어서 이거는 그냥 바로 이렇게 시킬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거 설명 하나 안 들었네. 요거는 creeper는 죽으면 TNT를 폭발해서 상대방을 바로 죽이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럼 제가 또 안 싸워볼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사기고 다야공해서 하고 날카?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하고 방어로 또 좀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폭발해가지고 낙하 데미지 입어가지고 이거 낙하를 좀 방어도 먹고요. 자, 됐습니다. 됐고 좀 넣어놨고 이 마검 여기다 넣어놓고 자, 이렇게 소환하고 바로 싸움을 해보도록. 야, 야, 오, 여기 애기 좀비도 애기 creeper 소환하는데 얘를 신경 쓰지 말고 본체를 때리세요. 본체를 때리세요. 본체, 본체. 이렇게 본체, 본체 때려. 와! 이렇게 본체 죽이면 creeper가 절대 안 나옵니다. 와! 역시 아프긴 아프네. 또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번에도 좀 쉽게 잡았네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번 뮤턴트 크리처 모드보다 creeper만 좀 달라진 한번 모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모드를 해보고 싶으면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깔아둘 테니 한번 다운로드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안녕.